<clears throat> 네, 예상 849의 예상 5수, 네, 볼게요. 자, 봐봅시다. 영진님, 미연님이, 찌찌님, 양숙님, 영근님, 나나님, 네. 마그마님이, 예. 강선님, 오호, 본부단지님, 레까님, 오호, 와, 레까님, 권하수님, 네. 예, 일단 그 제외수 한번 보겠습니다. 제외수를 보겠습니다. 제외수를, 네. 다비님이 5번이 5번에 또, 쪽비님, 오메, 쪽비님이 5kill 했네. 와, 땀에 정말 쪽비님이 5kill 했습니다. 쪽비님이, 예, 영근님이, 와, 땀에 영근님도 5kill 했고, 와허, 영근님이, 현식님은 이제 5kill 해갖고, 동일님이, 있어버리고, 34가 있어버리고, 39가 있어버리네요. 동일님. 동일님이 17, 3, 4. 제키리님이, 와따메, 제키리님이 또 한 주 성공했습니다. 이런 은규님이, 흐흐, 예, 안타깝습니다. 장호님이, 오따, 장호님이 또 성공했고요. 예, 다비드님, 예. 와따메, 예. 그리고, 뭐야, 그다음에, 동관님께서, 오따, 에휴, 동관님 그래도, 이게 또, 예, 고정수를 11, 17, 13, 17로 갔죠. 기철님이, 때문에 또 기철님이 또 새로운 또 신흥 강자다. 예, 나만 믿고 따라오라 기철님께서. 예, 때문에 용진님께서 하하, 그죠? 베이비님이 오메오메. 알라봉님께서 다비드야 나 한수 배워라. 오메. 와따메. 또 알라봉님께서, 네. 복희님께서 또 성공을 했다. 왔다, 복희님. 보험탄이 지금 두 개 있나? 아, 보험탄님이 오메, 어허, 어허. 박수현님이, 어? 코키짱님이 바꾼 거예요. 오호, 오메. 야, 역시 또, 예? 저력 있다. 바꿨는데, 안 바꾼 거에서는 여기 보니까, 예, 5번 있었는데, 와, 바꿔서 됐다. 가자로또님께서, 와, 땀에 성공했습니다. 야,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분이 성공했어요. 10분이. 예, 이상 5수, 제외5수, 아, 제외5수 성공했습니다. 10분이. 와, 땀에 10분이 성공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고정 일수는, 네, 고정 일수 보니까, 네, 고정 일수를 보니까, 동관님이 또 웜에, 동관님이 또 맞춰버렸네요. 13번을. 웜에, 오메, 오지다. 그 다음에, 마그마 박님께서 29번을 또 맞췄네요. 네. 그 다음에, 고나수님, 훈님이, 예, 웜에, 수현님이 또 13번 맞췄고요. 그 26번, 36번, 33번. 예, 와, 다음에 지금 동관님하고 마그마 박님이, 수현님이 세 분이 고정 기술을 마쳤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10분 축하드립니다. 10분, 네.